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힘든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며 잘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냈으면 합니다. 희망연대 12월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뉴스 브리핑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3355 우리 동네 프로젝트 소식입니다. 문화도시 익산을 만들어가기 위한 시민들의 발걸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문화예술 정책 제안 대화 모임이 운영되고 있으며 문화소통을 위한 문화소모임 공유공간 조사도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익산을 제대로 알기 위한 다양한 시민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총 8개 소모임에 약 50명의 시민들이 참여해 문화도시 익산을 위해 시민들이 직접 해보고 싶은 활동을 실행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체적인 활동 소식은 네이버 사이트에서 3355 골뱅이를 검색하면 자세히 만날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 뉴스는 벽화봉사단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4일 희망연대 벽화봉사단 분만세의 마지막 자원활동이 익산초등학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익산초등학교 강당 복도에 어린 왕자 그림과 이야기가 담긴 벽화를 선물하고 왔습니다. 이로써 삼기면 원서도 마을을 시작으로 익산 농업인 회관, 송학동 이화 아파트 도로변, 완주군 용진읍의 후상산마을, 익산초등학교까지 벽화봉사단의 올해 여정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여건에서도 올해 계획했던 모든 곳에 벽화를 그린 벽화봉사단 분만세 회원들에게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세 번째 뉴스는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각종 행사가 취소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희망연대 시민교육센터에서 준비했던 대기과학자 조천호 박사의 시민 강연이 잠정 연기되었습니다. 또한 연말이면 희망연대 회원들이 함께 모여 서로를 격려하며 즐겼던 송년 감사 한마당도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아쉽지만 코로나 감염 확산 차단을 위해 우리도 연말 행사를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재확산이 좀 기세가 꺾여 정말 우리 회원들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그런 행사, 그런 날들이 빨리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희망연대 회원 동호회 소개 시간입니다. 이번 달에는 희망연대 통기타 동호회인 비바 배짱이, 그리고 40대 이상 남자 회원들이 매달 새로운 도전을 꿈꾸며 실천하는 남자의 품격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의미보다도요, 배짱이, 비바 배짱이, 그냥 배짱이 만세 그건데요. 저희가 힘든 시간 이렇게 퇴근하고 오후에 만나서 연습하고 그럼 즐겁게 하자는 의미에서 비바 배짱이라고 짓게 되었어요. 원래는 이제 회원들 간에 공모를 했는데 정지용님의 비바 배짱이가 모두들 좋다고 해서 이름을 비바 배짱이로 짓게 되었습니다. 동호회는 희망연대 그 수모임 그때 모집하였을 때 저희 기타 선생님께서 기타반 동호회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저희 모두 이제 그때 신청한 사람들로 해서 동호회가 이루어졌는데요. 5월 12일 날 처음 모임을 갖고 그 뒤부터 지금 한 6개월 정도 그렇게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연습을 못했어요. 그래서 간간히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에 모여서 빠지지 않고 항상 10명 정도 그렇게 모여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동호 회원은 13명이에요. 선생님 포함해서 그 중에 남자분이 6명이시고요. 그 나머지 여자분이 7명인데 거기에 우리 초등학교 3학년 학생도 있답니다. 저희 모임은 매주 화요일 희망연대 사무실에서 7시에 연습하고 있습니다. 신종순 선생님이신데요. 현재 슈가케인 멤버이기도 하고요. 많은 그 공연을 해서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시간을 쪼개어서 저희 그때 화요일 날 항상 나오셔서 열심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물론 이제 함께 하려면 첫째는 기타가 있어야 되겠고요. 초보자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 현재 지금 13명이지만 절반은 초보자예요. 초보자고 또 한 1년 하신 분들, 2년 하신 분들 그렇게 계시는데 선생님이 다 맞춤형으로 해주시고 있어서 그렇게 크게 아유 나는 너무 쉬운 것만 가르쳐서 재미가 없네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초보자는 또 초보자 나름대로 아이고 너무 어려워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수강료는 없고요. 선생님이 지금 무료 봉사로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10,000원씩 이렇게 지금 회원들 간에 그 동호회비로 지금 내고 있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모두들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서 밥을 끼니를 저녁을 못 먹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간식보다도 김밥 위주로 해서 간식을 매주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배웠던 것이 김민기님의 저 부는 바람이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저번에 공연했던 아름다운 사람들하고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그거는 항상 연습을 하고요. 우리가 보통 통기타 하면 양희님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또 귀로 또 하고 대부분 좀 그런 쪽으로 이렇게 연습하고요. 작은 별도 있고 꼬부랑 할머니 그런 거는 간단하게 하고 있는데 아직은 저는 좀 그래도 어렵더라고요. 코드가 좀 어려운 코드도 많고 해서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희가요 혼자는 못해도 여럿이면 잘해요. <laughs> 그래서 그날 저희 그 퀴즈 대회 때 그날 첫 공연을 했습니다. 모두들 많이 떨리고 했지만 어설프고 했지만 그래도 많이 보람된 공연이었습니다. 저희 비바 배짱이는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희 초등학교 3학년에서 60대까지 저희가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기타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누구도 그동안에 맘만 있고 직접 망설이며 하지 못하셨던 분들이나 코로나19로 또 심적으로 또 많이 이렇게 힘드신 분들, 그런 분들 얼마든지 오셔서 매주 화요일 날 7시 1시간이나 1시간 반 정도 열심히 하다 보면 모든 근심 걱정 없어질 것입니다. 비바 배짱이 화이팅!
예, 40대 이상의 남성들이 한 달에 한 번 모여서 다양한 활동을 같이 해보는 모임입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81년 이전에 출생하신 분, 모든 남자분이면 저희랑 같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 네, 2013년 3월 18일 날 만들어졌는데 벌써 이제 올해 8년째 되고, 첫 모임은 이제 그해 6월 달 광주 무등 경기장에서 야구 관람했던 게 이제 저희 첫 모임으로 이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16년부터 활동하다 보니까 그 전에 구체적으로 어떤 걸 했는지 이제 잘 모르지만 주로 이제 체험 활동이라든지 스포츠, 그리고 여행을 주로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16년부터 활동했었는데 기억나는 게 이제 암벽 등반이라든지, 그다음 그 여행, 나주에 홍어 그 골목 가서 이제 홍어 체험을 했다든지, 그리고 이제 군산 마라톤 대회 나가서 이제 같이 뛰었던 것, 이런 것도 이제 주로 기억에 남습니다. 근데 올해는 이제 도예 체험, 그리고 그 산상 낚시, 그리고 락기남, 그리고 불멍 별명이라고 이런 체험들을 주로 했었는데요. 도예 체험 같은 경우는 제가 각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제 그릇을 만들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매일 이제 메인 요리가 나올 정도로 이제 잘 활용을 하고 있고, 산상 낚시 같은 경우도 이제 회원들이 같이 잡아서 이제 어느 모처 식당 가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음식도 해 먹고, 그리고 이제 락기남 같은 경우는 이제 각자 이제 준비된 해산물 같은 준비된 재료 가지고 라면을 끓이는 대회였는데, 심지어 이제 랍스타까지 들고 오신 <laughs> 회원분도 있어가지고 상당히 기억에 남고요. 불멍 별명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회원 중에 손근규 회원님이 이제 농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 농장에 가가지고 이제 모닥불 피워놓고 밤에 이제 별 쳐다보면서 같이 이제 노래 부르고 했던 게 상당히 추억으로 남습니다. 지금 한 40명 정도 이제 통계에 잡혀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활동하시는 분은 한 10명 정도 되고, 그리고 또 한 10여 분은 아직 파악이 안 돼가지고 어디에 계신지는 이제 잘 모르는 이제 행방불명 상태입니다. 예, 매월 셋째 주 토요일 모이는 걸 이제 원칙으로 하고요. 저희가 이제 주로 체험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주간에, 그러니까 낮에 모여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임 하기로 했던 게 잠정 연기되면서 취소됐던 게 많은데요. 와인 만들기라든지, 그다음 무인도 가서 이제 생활해 보는 것, 그리고 같이 이제 공동 농장을 이제 꾸며보는 것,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청와대 가서 청와대 관람하는 것, 이런 것들이 원래 계획되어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잠정 연기됐고, 이제 내년쯤에 한번 이제 기획해서 한번 실행해 보랍니다. 그리고 이런 거 저희 모임 같은 경우는 다른 동호회와 다르게 저하고 이제 총무랑 같이 기획하고 실행하는데 이제 좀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는 입장입니다. 예, 남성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수록 가정에서 입지가 좁아지는데, 저희 남자의 품격에 이렇게 나와서 다양한 활동을 하시다 보면 일터나 가정에서 품격 있는 남자가 될 것이라고, 예, 생각됩니다.
남자의 품격 모임을 하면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이렇게 미션을 가지고 체험도 하고 뭐 새로운 도전도 하는데 결국 마지막에는 술로 끝나는 것 같다는 그런 얘기들이 좀 들리던데 그런 건 아닌가요?
예, 가급적 이제 술 모임은 지양해야 되는데 이제 저희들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다 보니까 이제 서로 정보 교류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통기타 동호회는 강정옥 총무님, 그리고 남자의 품격에는 노광일 회장님 만나보고 왔는데요. 두 모임 모두 코로나 때문에 최근에 모임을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 예, 뭐 올 겨울 코로나 상당히 정말 많은 분들이 좀 걱정도 하고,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 기세가 상당히 무서운데요. 우리 서로 정말 조심하면서, 그리고 거리두기 잘 지키면서 방역 수칙 잘 지키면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연대도 12월에도 지역이 세상이고, 그리고 사람이 희망이며 참여가 방법이고 관계가 관건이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역의 건강한 변화를 위해서 우리 회원들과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